네, 안녕하세요. 유도냥입니다. 오늘도 무한의 계단 찾아왔습니다. 자, 한 번 더 인사드리는데, 자, 유토냥입니다. 오늘도 무한의 계단으로 돌아왔고요. 쿵푸걸을 얻었습니다. 이거는 돈, 코인 주고 산 게 아니라 그냥 얻었습니다. 하다 보니까 오늘 쿵푸걸로 제가 300점을 넘었어요. 드디어. 그래서 지금 복서도 가지고 있고 점수가 302점입니다. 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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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다. 근데 쿵푸걸이 좀 머리가 어지러워. 내가 보면. 저만 그런가요? 딴 분들도 어지럽나? 죽었네. 자, 일단 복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복서. 네, 오도도도도 오도도도 오도도도 오도도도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플레이하면 됩니다. 자, 무한의 계단이 제가 방송을 많이 안 올리는 이유가 시간이 없습니다. 아, 저는 방송을 7시쯤 합니다. 7시 정도쯤에. 가끔씩 7시쯤에 방송 올리고요. 이제부터 매일 할 생각입니다. 자, 이렇게 7시에 안 올려진다도 좀 기다려 주시고요. 아, 좀 기다려 주시고요. 자, 제 길드원이 되고 제 카카오톡은, 저 댓글에 카카오톡을 하고 싶다면 저랑 같이, 그럼 그걸 해야 해요. 뭐였더라? 아, 그래. 톡띠도 같이 남겨주셔야 합니다. 잠깐만. 잠깐 뭐 좀 한다고 하다가 체력 거의 다 날 뻔했어. 안 돼! 이런. 아무튼, 이게, 무한의 계단이 좀 중독성이 많아요. 아, 그리고 요 정도 그냥 하다 보면 얻었고, 택배기사도 원래 얻었고요. 제우스도 얻었습니다. 이건 제우스는 돈 주고 샀어요, 그냥. 내 알고 쓸모없었어요. 내 돈 낭비한 거네, 이건. 내가 왜 쓸데없이 제우스를 샀는지. 제우스 그냥 돈 낭비한 거야. 오도도도도. 아, 술사는, 근데 이게 무한의 계단에서 이제 캐릭터 얻는 도전과제를 모르겠더라고. 그래서 마술사 도전과제가 뭔지 궁금한데, 이게, 이 마술사 도전과제, 이거 아는 분들은, 도전과제 아는 분들은 말해주세요. 사냥꾼은 어디서 얻을 수 있어, 근데? 내가 못 여기서 얻을 수 있네? 정글. 자, 정글 살게요, 다음에. 도시 말고. 저 스테이지도 이제 살 거고, 구미호도 사야 하고, 살 게 많아요. 근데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, 제발! 내 유튜브 댓글에 악글 좀 올리지 마, 이것들아! 제 유튜브에 보면 악글이 좀 올라와 있거든요. 막, 톡걸라고도 나와 있고, 막 전에 관중짓하네 이런 거, 쯧쯧 이런 거. 제발 그런 것 좀 올리지 말라고. 제발 저도 영상 올리는 거 노력하고 있으니까 제발 저 잘못된 점 좀 그냥 알려주든지, 아니면 아예 악글을 달고 아예 댓글을 달지 말든지 그러라고. 알겠어요? 지금 그것 때문에 요즘 머리가 아파. 아, 그리고 구독자 3명이었나? 아무튼 구독자 3명 감사하고요. 진짜 그분들은 마음씨가 착한 분이야. 지금 제 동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뭐 댓글 악글 다는 거는 그냥 뭐 다 신고합니다. 악글 달면. 그러니까 주의하세요.
제가 원래는 외계인 살렸는데 좀 이상하지 않나? 그래서 간호사에 샀어요. 그래서 간호사는 특수 버튼이 주사기라 가지고 좀 간호사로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간호사로. 오도 역시 스피드하면 보안관. 내가 보안관이다, 이 자식들. 우주에는 우주벌레들을 죽이러 우주로 간다. 에. 안 돼. 넌 누구냐? 자, 그러니까 제발 악글 좀 달지 말아주세요. 지금 게임 댓글에 게임 추천해주면은 제가 알아서 다 해드릴 거고요. 제발 좀 그만 좀 해주세요. 그런 악글 같은 거, 악글. 막 힘을 주는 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게임을 해달라는 영상에 게임 추천을 해주거나 그런 걸 해달라고. 아니면 아예 댓글을 올리지 마. 아니면 좀 잘못된 점 고쳐야 하는 점만 올려달라고. 제발 이렇게 부탁하는데 안 해주는 분들은 제 유튜브 동영상에 악글 남기시는 분들은 신고합니다. 자, 그럼 경고까지 줬고요. 그럼 이만 뿅.